네, 오늘은 특별한 자리를 마련하게 됐는데요.
Hi.
양재동에 있는 맛집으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최근 식당이라고 하는데요.
음,
한번 네이버에 검색해 보셔서 한번 보시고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특별한 게스트분 인터뷰를 받으려고 하는데요. 주얼리 디자이너 전문가신 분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大家好. 저는 주얼리 디자이너로 현재 활동을 하고 있고 주얼리 기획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디자이너입니다. 디즈니 코리아의 라이센스 브랜딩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중국 쪽의 몇 개 브랜드의 현직 디자이너입니다.
오, 그러면은 글로벌 하신 디자이너님이시겠네요. 인트로도 딱 인사해 주셨을 때 大家好라고 <laughs> 중국어로 해주셨는데요.
음, 네. 중국에서 꽤 오랜 시간 활동을 했었고 주얼리에 관련된 보석 분야라든가 전 세계의 글로벌한 유명 브랜드들이 중국에서 OEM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디자이너님의 활동을 중국에서부터 시작이.
디자이너로 활동하기 시작한 거는 한국에서 시작을 했고요.
음,
1985년도인가 84년도인가부터 입문을 한 것 같아요. 정원님 태어나셨을 땐가? 옛날 사람이 옛날 얘기 꺼내는 것 같아서 처음에는 세공기사로 시작을 했어요. 기술이 발전되면서 원본기사 생활을 했었고 이쁜 주얼리의 원본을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디자인 쪽에 관심을 갖게 됐어요.
음,
공부를 하고 디자인을 하는 사람이 올라갈 수 있는 최고의 단계가 뭔가, 그 부분에 대한 욕심을 가지고 도전을 하기 시작했어요. 디자인을 하다 보면 첫 번째 단계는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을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는 드로잉 디자이너라는 단계가 있어요.
음,
머릿속에 떠오르는 상상을 그림으로 그려냈는데 그게 만들어질 수 있도록 그려내는 테크닉을 아는 테크니컬 디자이너라는 단계가 있어요.
음,
내가 만든 디자인이 판매가 잘 되도록 디자인을 해내는 마케팅 디자이너라는 단계가 있어요.
음.
이익까지도 고려를 할 수 있는 디자이너, 그것이 economic 디자이너라고 해요.
Economic 디자이너.
네.
오,
다음 단계로 올라가게 되면 그때 비로소 스타일리스트라고 하는데, 네.
스타일리스트. 그러니까 economic 디자이너에서 다음 단계가 스타일리스트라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
스타일리스트가 되려면 새로운 스타일을 제시하는 사람이 스타일리스트잖아요.
음,
새로운 소재를 도입하는 방법이 있고, 또 새로운 공법을 도입하는 방법이 있고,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기법이 있어요.
음, 음.
몸에 담고 흐름을 그대로 따라가면서 작업을 하는 것이 스타일리스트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디자이너님께서는 이제 스타일리스트 단계적으로
국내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디즈니 코리아의 라이센스 브랜드 브랜딩 작업, 그리고 그 주얼리 디자인 작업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오, 디즈니요?
네.
디즈니를 하고 싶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미키마우스 아시죠?
아, 그럼요.
예.
이게 저 이거 지금 목걸이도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예, very good.
네, 보이시나요?
미키마우스를 좋아하면서 그렇게 성장한 어른들이 애니메이션을 함께 경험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미키마우스로 성장했지만 미키마우스에서 끝나지 않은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얼리를 하는 사람이, 주얼리어들이 정말 본받아야 하는 브랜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져보네요.
음, 세공 기사의 매력점은 뭐가 있을까요?
매력적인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나요?
그럼요. 네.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
모든 일마다 이제 자기만의 매력이 있는 것처럼 그런 포인트가 있지 않을까요?
저는 지금까지 옆으로 한눈을 한 번도 바라보지 않고 계속 이 길을 외길로 왔습니다.
음.
그렇게 올 수 있었던 원동력이 무엇인가? 지금 물어보신 그 질문이 그 원동력에 대한 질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주얼리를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행복을 도와주는 사람, 행복을 디자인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오,
해피니스.
그쵸.
예. 이별 반지라고 들어봤어요?
이별 반지요?
예. 이혼 반지는요?
<laughs> 이혼 반지.
축, 사망, 사망 반지는요? 예.
No.
주얼리를 선물하고 맞출 때는 행복한 시점, 가장 즐거울 때, 큰 감사를 표현하고 싶을 때, 그때 주얼리를 맞추는 거예요.
어.
결혼 반지, 프로포즈 반지, 커플 반지, 모든 주얼리의 포커스는 사랑과 행복, 그리고 감사, 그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음.
지금까지 폭 빠져서 산답니다.
그러면은 행복을 누리고 있는 디자이너님이시겠네요.
그렇죠. 행복한 디자이너죠.
아,
언제나 사랑하는 사람들을 마주보고, 결혼하는 사람들을 쳐다보고, 아내를 위해서 반지를 선물해주는 남편, 그런 로맨틱을 함께 만들어가는 주얼리 디자이너의 세계.
그러면은 디자이너님께서는 그런 남편이십니까?
그러고 싶죠. 맨날.
디자인 브랜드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기획을 하고 있는 와중에 참고해야 될 일들과 하지 말아야 될 거 어떤 게 있을까요?
금은빵 TV를 구독하시는 많은 시청자분들이 계세요.
이 시청자분들 중에는 금은빵티비에 왜 관심이 있어서 구독을 할까? 나 주얼리 쪽에 한번 창업을 해볼까? 관심을 가져볼까? 그런 분들이 참 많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창업을 하려고 들면, 아니면 주얼리를 배워본다고 하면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지? 처음 입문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한 기계 시설이 잘 돼 있고 일을 하는 데는 어렵지 않다고 봐요. 기술을 습득하는데도 굉장히 짧은 시간이면 기술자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시대가 됐어요.
음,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것이 있다면 기술자의 세계로 들어와서 얽매이지 말아달라. 공장의 기능공이 되기 쉬워요. 어떤 기계를 다루는 오퍼레이터가 되거든요.
그쵸.
예, 그렇게 되면 자기 발전의 한계가 좁아지게 돼요.
음,
굉장히 도전할 수 있는 폭이 넓어요. 다양한 소재를 많이 가지고 있는 업종이에요.
음.
이왕이면 내가 어느 정도 기술을 배웠다, 이제는 조금 기술자 소리 듣겠다 싶은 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조금만 더 새로운 쪽으로 눈을 돌려달라. 새로운 소재는 없을까? 새로운 테크닉은 없을까? 구체적인 이야기 들어갑니다. 여기서부터 시선 고정, 소주 한잔 할까요?
아, 그럼요. 좋습니다.
사장님, 여기 소주 없어요. 우리가 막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그 아날로그랑 디지털.
어깨, 아날로그 디지털을 얘기해야죠. 짠 한번 하고요.
네. 음?
시선 고정 잘하고 계시나요? 캐드가 워낙 잘 나와가지고요. 캐드로 그림을 그려내면 그것이 그대로 원본이 돼요. 라떼 아저씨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우리 때는 발 하나하나를 손으로 일일이 떼웠어요. 캐드를 가지고 디지털 세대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디지털 문화에 너무 익숙해지다 보면 기계적인 주얼리가 탄생이 되게 됩니다. 사랑하는 감정으로, 행복한 감정으로, 감사하는 감정으로 만들어지는 제품인데 기계적으로 그렇게 만들어져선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이 이제 책을 읽지 않고 핸드폰만 보는 것처럼 그런 느낌, 그런 느낌.
똑같죠. 예. 핸드폰을 봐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지만 소설책을 읽으면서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그런 낭만의 부분은 조금 약해지지 않았나 하는 것이 요즘의 시대인데, 이 주얼리에서는 특별히 더 그 부분을 주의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명품 디자인 브랜드들, 카르티에나 티프니코 아니면 반클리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드라는 이제 디지털 쪽으로 이제 작업이 진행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예. 아주 큰 브랜드들조차도 캐드를 사용하고 디지털적인 요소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노출 안 했었어요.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기 시작했고, 왜냐? 우리 젊은 세대들이 전부 거기에 익숙해 있잖아요. 익숙해 있기 때문에 명품 브랜드들조차도 디지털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팁, 명품 브랜드들이 주얼리를 디지털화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소비자들에게 우리가 당신과 함께 가는 것이라는 발자취를 보여주는 것일 뿐 아날로그를 버리고 있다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것. 캐드를 하고 난 다음에 굉장히 거친 손맛으로 그 기계적인 요소들을 없애요. 정밀한 세공은 장인의 정신으로 장인의 손길로 만들어내요.
음,
그러기 때문에 명품이라 이야기를 하죠.
주얼리가 만들어지는 과정이 반복적으로 똑같다, 항상.
그렇죠. 요즘 시대를 살고 있는 처음 입문하는 우리 주얼리어들에게 디지털 시대에 살고 있지만 내 손 안에 들어와 있는 아날로그적인 기술은 절대 버리지 마라. 네,
아날로그에서는 절대 버리지 말라.
그렇죠. 나의 핸드 드로잉을 계속 잊지 않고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아, 좋습니다. 네.
이쯤에서 한 잔 더 할까요?
아, 네. 한 잔 더 하시죠.
<coughs>
좋습니다. 그럼 짠 할까요?
짠!
네, 좋습니다.
이 박정은 디자이너하고 하는 짠은 언제나 반가워.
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포인트로 넘어갈 건데요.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되긴 했어요. 아직은 조금 더 개선돼야 하지 않을까 하는 여지가 있어서 이 이야기를 한번 꺼내보려고 해요. 주얼리를 판매하시는 분들이 주얼리를 어떻게 팔고 있는가? 비싼 거 살래요? 싼 거 살래요? 이쁜 거 사겠죠.
이쁜 거 사겠죠?
그렇죠. 주얼리를 보는 관점은 비싸다 싸다가 아니라 이쁘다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나한테 어울리게 이쁘다예요.
아, 그쵸.
그죠? 그게 정답이겠죠.
그게 중요하죠, 네.
예. 관행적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방법이 어떻게 가고 있는가? 금 몇 돈이고요. 보석이 몇 개 바뀌었고요. 보석 박는데 한 개 세팅비가 얼마고요. 가공비, 수공비 얼마고요. 그렇게 해서 토탈 얼마입니다, 소비자님. 우리는 금을 파는 업종이 아니에요. 디자인을 파는 거예요. 정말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해피한 타임을 위해서 두 사람이 정말 어렵게 만나서 알콩달콩 우여곡절을 겪은 다음에 결혼을 하는데, 그 결혼 반지를 정말 우리 디자이너들이 얼마나 심혈을 기울여서 디자인을 합니까? 가장 행복한 시점에 우리가 선사를 하는데 세팅비는 얼마고요? 토탈 얼마입니다. 자, 이거 하지 말자고요, 우리. 집어쳐! 이거 때려치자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주얼리를 하러 가서 그런 몰상식한 이야기 하지 맙시다.
아,
주얼리는 디자인을 파는 사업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소비자들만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하면 안 되잖아요. 주얼리 업계 사람들 잘 들어주세요.
네.
팔찌 만들면 팔찌협회, 귀걸이 만들면 귀걸이협회, 귀걸이 중에서도요 딱지 귀걸이 만든다고 딱지협회, 원터치 만든다고 원터치협회. 우리 왜 아직 이러고 있습니까? 대한민국 주얼리 역사가 내가 세공에 들어온 지 30여 년 됐고 거의 이제 40년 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켜보고 드리는 한마디, 업계 안에 협회가 너무 많아. 근데 더 중요한 거는 근간을 이루고 있는 뼈대가 되는 협회는 하나도 없어. 중심을 가지는 그런 협회가 하나 있어서 옆에 사이드에 낙엽처럼 흩어져 있는 협회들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없앨 거는 없애고 통합할 건 통합해가지고 정부에게 우리 주얼리 하는 사람들의 진정한 애로사항, 어려움들을 대변해 줄 수 있는 그런 협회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소비자를 사랑하고 우리 해피한 주얼리를 만드는 주얼리 디자이너들이고 주얼리 세공 업체들이잖아요. 정말 진정으로 우리 오늘 금은빵 TV를 통해서 말씀드릴게요. 정말 우리 멋있는 주얼리 한번 해봅시다.
어,
그러기 위해서 박정은 디자이너님 한 잔 더 막잔 하시고 금은빵 TV 화이팅!
한 잔 더 막잔. 막잔 할까요? 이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꼭 밑에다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짠으로.
大家谢谢.
아, 예, 예.